지금부터 기아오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밑에 있는 드레인 볼트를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오일 볼트를 제거하시면 이렇게 오일이 떨어집니다. 많이 떨어지네요.
네, 이걸 누가 풀었습니까?
아, 요거 제 조수가 풀었는데요.
예, 조수는 혹시 접니까?
예, 김호 되겠습니다.
네, 굳이 실명은 거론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예, 아낌.
네, 실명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낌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대략 몇 분 정도 지금 풀었죠?
어, 일 분 정도 흘렀는데,
네, 대략 용량은 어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까?
이 정도면 한 팔십 씨씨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팔십 씨씨? 예, 일단 팔십 씨씨로 알고, 네, 이제 종료해도 되겠습니까?
똑똑 떨어질 때까지 할게요.
네, 똑똑 떨어질 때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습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일단 시간 때우기를 해야 됩니다.
네, 일 분 팔 초.
예. 그래서 이때는, 어, 원래는, 어, 밑에를 막고 위에서 넣으면 잘 될 것 같지만은, 이, 위, 위에를 막고, 어, 밑에를 막는 게 아니고요. 밑에서 오일을 집어넣어서 요리 오일이 흘러나오면은 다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죠? 넣을 때는?
이제, 어, 펌핑이 있어. 펌핑이 있는데 펌핑을 얘다 결합시켜서 오일을 넣어서 여기서 오일이 비치면은 그때 위에를 잠그고 제거하고 밑에를 잠그면 됩니다. 순서가.
아, 네. 그럼 거꾸로 하는 거네.
예.
그러면 이거를 엔진을 들어 올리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요. 넣을 때는 엔진을 수직으로 세워놓고 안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해야지만이 엔진 오일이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로, 그래서 수직을 세워놓으면 엔진 오일이 정상적으로 수평을 유지하게 돼서 정상적으로 되겠습니다.
음,
이해 갑니까?
음, 지금 이렇게 올린 거는 트림을 올린 겁니까? 아니면 틸트를 올린 겁니까?
틸트입니다. 틸트. 예, 틸트.
네, 그럼 좀 이따가 틸트를 낮추면 되는 겁니까?
그렇죠.
네.
예. 트림이란 것은 배와 이 엔진의 그 효율적인 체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트림 구멍이 있는데, 예, 예, 예.
아, 예, 구멍이 있습니다.
그 각도를 맞춰주는 게 트림이고요. 틸트는 엔진의, 엔진을 정지해서 사용을 안, 안 할 때 들어올린다거나 또는 이런 정비를 하기 위해서 들어올리는 것을 트리프트라고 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예. 됐.
그 말이 끝나는가 동시에 지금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떨어질 때는 이렇게, 예, 선을 따라서 이어지기 때문에, 어, 아래에 있는 기름 받는 통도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 지금 삼 분이 지났으니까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